너를 좋아했지, 너를 사랑했지, 헤이. 나의 모든 것을 다 주었지. 하얀 별빛을 시작.
하얀 별빛을
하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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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빛을 시작.
하얀 별빛을.
자, 그 들어가세요.
하얀 별빛을 가슴에 안고
그다음 가슴에 안고 시작. 가슴에 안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자, 오늘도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는 읽을 때 네 생각이라고 하고요. 잠긴다는 뚝 떨어져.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가 아니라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자, 1조. 저를 보면서 오늘도 광호 생각에 잠긴다고 한번 해주세요. 시작.
오늘도 내 생각에 잠긴다.
나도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3조 웃지 마세요. 이 정도면 1조처럼 할 수 있는지 한번 3조 이따 볼게요. 2조 저 보면서 시작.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늦었네. 잠긴다가 조금 늦었어요. 잘했어요. 맛이 아주 잘. 3조 볼게요. 이제 시작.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아하. <laughs> 자, 제가 이렇게 보라고 하는 이유는 왜 보라고 할까요? 가사를 외우시라고 자꾸 하는데 우리 어머니들은 어떻게 하냐? 그대로 보여줄게요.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이게 뭐예요? 저를 보면서 시작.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자꾸 머리를 쓰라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게 했죠. 자, 앞에 보세요. 자, 준비 2절. 하나, 둘, 셋. 하얀 별빛을 둘, 셋. 가슴에 안고 셋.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준비. 박수. 둘, 셋. 너를 좋아했지. 올리고. 너를 사랑했지. 둘, 셋. 나의 모든 것을 다 주었지. 둘, 하얀 별빛을 둘, 셋. 가슴에 안고 둘, 셋. 오늘도 네 생각에 잠긴다. 자, 그럼 여자 키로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 하나, 둘. 너를 좋아했지. 너를 사랑했지. 나의 모든 것을 다 주었지. 하얀 별빛을 둘 셋 가슴에 안고 둘 셋 넷 오늘도 내 생각에 잠긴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자.
아자.
1조 제목
안아줘.
안아줘. 2조 아자. 가수. 자, 이렇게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가수 벌써 물어볼 줄 알고 어떤 어머니들은 가수? 다시 봐야 돼. 자, 3조 아자. 강사. 예, 이제 늦었어요. 자, 그럼 어머니들, 자, 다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남자 키로. 자, 여기까지는 어머니들 1절, 2절이 동일하게 가기 때문에 쉽게 리듬을 탄다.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둥지라는 노래를 약간 연상하면서 부르면 남진 선배님처럼 약간 리듬을 타면서 해주세요. 자, 밑에 내려가겠습니다. 네가 자, 여기가 돼요. 야, 여기 맛있게. 네가 없는 이 세상은, 네가 없는, 네가 없는. 저처럼 몸을 베베 꼬아야 나올까 말까 한데 표정을 보니까 나는 못해. 하지 마세요. 네가 없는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시작.
이 세상은.
자, 한번 가볼게요. 준비. 네가 없는 이 세상은. 자, 한번 여러분 짠짠 할 때 맞춰 들어가야 돼. 준비. 하하. 늦었어요. 자, 그래서 노래가 이 노래가 빠르니까 준비하셔야 돼. 준비. 네가 없는 이 세상은. 자, 네가 없는 맞춰야 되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이 세상은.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단 하루도, 단 하루도. 시작. 단 하루도. 그 다음에 갑니다. 나는 살 수가 없어. 나는 살 수가 없어. 시작. 나는 살 수가 없어. 자, 그 다음 네가 없는부터 시작. 네가 없는 이 세상은. 준비. 쿵쿵. 단 하루도 나는 살 수가 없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헤이. 네가 없는 이 세상은. 준비. 단 하루도 나는 살 수가 없어. 자, 여기까지 한번 와보겠습니다. 좀 어려워졌죠? 아까는 쉬웠는데 뭐 때문에 어려울까요? 박자. 자, 그런데 저도 움직이면서 맞추기 어려운데 여러분 가만히.